치매는 여러분의 인생을 통째로 빼앗아가는 가장 잔인한 질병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놓치기 쉬운 치매의 전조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삶과 가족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와 치매를 혼동하기 쉬운데요. 이러한 오해는 조기 발견과 예방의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치매는 조기에 인식할수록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작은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특히 사람들이 흔히 간과하는 치매의 전조 증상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굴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한 굴레를 만들어드리기 위한 알찬 정보만을 찾아서 차곡차곡 전달드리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증상은 미각과 후각의 변화입니다. 치매는 뇌의 여러 부위를 손상시키며 이로 인해 우리의 감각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의 맛이나 냄새를 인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미각이나 후각의 저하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과 식습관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평소 좋아하던 음식의 맛이 예전과 다르게 느껴지거나 심지어 아예 맛이 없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즐겨 먹던 김치찌개가 갑자기 싱겁게 느껴지거나 아예 먹고 싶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치매로 인해 미각을 인지하는 뇌의 특정 부위가 손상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노화의 과정으로 치부할 수 없으며 특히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할 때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서도 자신은 식욕이 없거나 맛을 느끼지 못한다면 이는 심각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는 갑자기 단 음식을 찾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뇌가 미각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면서 강한 자극을 주는 맛을 선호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단 음식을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도 갑자기 초콜릿이나 사탕을 자주 찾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기호의 변화가 아니라 뇌의 신경회로가 손상됨에 따라 발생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와 같은 미각과 후각의 변화는 신체적, 정서적, 그리고 사회적 측면에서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식의 맛을 느끼지 못하면 식욕이 감소하고 이는 영양 섭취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양이 결핍되면 면역력 저하, 기력 소모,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를 즐기는 것이 중요했던 사람이라면 음식의 맛을 잃어버리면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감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식사 자리에서 음식을 공유하고 즐기는 경험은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줍니다.
하지만 미각과 후각의 변화로 인해 이러한 경험이 사라지면 사람은 점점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사회적 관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미각과 후각의 변화는 단순한 신체적 증상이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각과 후각의 변화는 안전 문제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음식의 냄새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면 상한 음식을 구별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들은 이러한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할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미각과 후각의 변화는 치매의 초기 신호 중 하나로 조기에 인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나타날 경우 주의 깊게 관찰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적인 검진을 통해 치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영양 섭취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이를 통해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상은 보행 속도의 변화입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는 경우는 치매의 초기 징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 노화의 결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뇌의 인지 기능 저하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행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은 뇌의 여러 부위, 특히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해마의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부위가 손상되면 뇌가 주변 환경을 인지하고 적절한 행동을 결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익숙한 길을 걷는 중에도 신호등이나 보행자와 같은 주변 상황을 적절히 판단하지 못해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가 아니라 인지 기능의 저하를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보행 속도의 변화는 또한 균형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뇌의 균형을 조절하는 기능이 저하되어 보행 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넘어지거나 낙상 사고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특히 노인에게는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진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보행 속도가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대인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산책이나 가족과의 외출에서 불편함을 느끼게 되고 점차 사회적 활동을 기피하게 될 수 있습니다. 보행 속도의 변화는 일상생활에서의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빠르게 걷던 사람이 갑자기 느려지면 일상적인 활동이 더 어렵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자주 외출하던 사람이 집에만 머무는 경향을 보이게 만들고 결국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느려진 보행 속도는 일상적인 운동량 감소로도 이어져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행 속도의 변화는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신호입니다. 만약 주변 사람이나 자신이 특별한 이유 없이 걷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진다면 이는 치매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가 이러한 변화를 보일 경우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행 속도의 변화는 조기 발견과 적절한 대처를 통해 치매 진행을 늦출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운동이나 물리치료를 통해 근육과 균형 감각을 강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적인 걷기 운동을 통해 보행 속도를 유지하고 몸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보행 속도의 변화는 치매의 초기 징후로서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평소에 걸음걸이나 보행 속도를 관찰하고 변화가 감지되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증상은 낮잠을 자주 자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낮잠을 통해 피로를 회복하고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 하지만 치매 환자나 초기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은 낮잠을 자주 자게 되거나 낮잠 시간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인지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단순한 피로 회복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낮잠을 자주 자는 노인은 인지 기능이 저하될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하루에 1시간 이상 낮잠을 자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에 걸릴 확률이 40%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낮잠 습관의 변화는 단순히 피로를 느끼는 것 이상의 신호일 수 있으며 이는 뇌의 건강 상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낮잠이 과도해지면 뇌의 각성 상태와 인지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낮잠을 자는 동안 뇌는 깊은 수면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뇌의 신경 회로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와 관련된 타우 단백질이 증가하면서 낮 시간에 각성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어 일상적인 활동이나 의사결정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낮잠을 자는 습관은 사회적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낮잠이 길어지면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이나 외출을 기피하게 되고 이는 결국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상호작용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낮잠을 자는 사람은 이러한 기회를 잃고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낮잠의 적절한 시간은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하루에 한 번 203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는 뇌를 재충전하고 피로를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낮잠이 지나치게 길거나 빈번해진다면 이는 뇌 건강에 문제가 생겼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낮잠 습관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잠을 자주 자는 등의 변화가 감지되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낮잠 대신 가벼운 운동이나 사회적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증상은 언어 능력의 저하입니다. 치매가 진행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증상 중 하나로 글씨를 쓰거나 대화할 때 예전보다 시간이 더 걸리거나 표현이 어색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노화의 과정으로 치부할 수 없으며 뇌의 언어 중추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어 능력의 저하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대화에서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거나 문장을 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뇌의 언어 처리와 관련된 부위, 특히 전두엽과 측두엽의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뇌의 변화는 사고의 속도와 언어 표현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 대화의 원활함을 방해합니다. 특히 치매 초기 단계에서는 모음이나 특정 단어의 발음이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야어여와 같은 한글의 모음을 쓰는데 시간이 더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림대의 연구에 따르면 치매 환자들은 일반인에 비해 글씨를 쓰는데 3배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뇌가 언어를 처리하는 능력이 저하되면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언어 능력의 저하는 단순히 의사소통의 불편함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 상호작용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원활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대화에서 소외감을 느끼거나 자신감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이는 결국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우울증 등의 정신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기본 도구이기 때문에 언어 능력의 저하는 개인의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언어 능력의 저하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는 일기 쓰기입니다. 매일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기록하는 것은 뇌의 언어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글쓰기 훈련은 단순히 언어 표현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사고의 정리와 감정 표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새로운 단어를 배우거나 언어 공부를 하는 것도 뇌를 자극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대화의 기회를 늘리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의사소통 능력을 유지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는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증상은 옷차림의 변화입니다. 치매가 진행됨에 따라 나타나는 이 증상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개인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같은 옷을 며칠씩 입거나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선택하는 경우는 치매의 초기 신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억력 저하와 관련이 깊으며 개인의 정체성 및 사회적 상호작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뇌의 여러 부위, 특히 기억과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이 손상됩니다. 이로 인해 개인은 자신의 옷차림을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같은 옷을 입고 다니거나 아침에 어떤 옷을 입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억력의 저하로 인해 본인이 입고 있는 옷에 대한 인식이 흐려지면 자연스럽게 옷차림에 신경을 쓰지 않게 됩니다. 또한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선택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여름철에 두꺼운 코트를 입거나 겨울철에 가벼운 티셔츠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뇌가 계절의 변화나 날씨의 변화를 인지하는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패션 감각의 상실이 아니라 뇌의 인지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옷차림의 변화는 개인의 사회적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외모와 옷차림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치매로 인해 옷차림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면 사람들은 외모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는 특정 사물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익숙한 옷을 반복해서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치매 환자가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 익숙한 것을 찾는 심리적 경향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복적인 옷차림은 개인의 사회적 이미지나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감지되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이러한 증상을 보인다면 적극적으로 대화를 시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차림에 대한 관심을 잃지 않도록 돕는 것이 필요하며 자신의 스타일이나 취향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차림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정체성과 자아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주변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가 나타날 때 치매의 초기 신호로 인식하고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하는 것은 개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 전조 증상 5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첫째, 미각과 후각의 변화는 우리의 식습관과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둘째, 보행 속도의 변화는 신체적, 정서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낮잠 습관의 변화는 인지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넷째, 언어 능력의 저하는 의사소통의 어려움으로 이어져 사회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차림의 변화는 개인의 정체성과 사회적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의 과정으로 치부할 수 없는 중요한 신호들입니다. 조기에 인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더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자신이나 주변에서 이러한 변화가 감지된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필요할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굴레 채널과 함께 건강한 삶을 지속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